새로운 학교와 새로운 계절이 시작되는 9월입니다. 학생분들은 학교에 적응하느라 또 사회인분들은 휴가의 여운을 떨쳐내느라 모두들 바쁘실 텐데요. 여러분의 한 달이 즐거운 일상으로 가득 차길 바라며 9월 첫째 주 뉴스브리프 시작합니다. 로레알코리아가 도서 차세대 여성 과학자들을 위한 10가지 조언을 발간했습니다. 이번 책은 로레알 유네스코 여성생명과학상의 10주년을 기념해 출판됐는데요. 서울대 생명과학부 김빛내리 교수와 같은 여성과학 리더들의 진솔한 이야기와 조언을 담고 있습니다. 새 책은 지혜기부 차원에서 대학교와 온라인 사이트에 무료 배포됩니다. 사무용 복합기 전문기업 신도리코가 고속 A3 레이저 프린터 6종을 출시했습니다. 신제품은 분당 40매의 고속 출력이 가능하고 대용량 토너를 장착해 유지 비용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제품은 기업의 대량 문서 출력에 활용될 수 있다고 신도리코 측은 설명했습니다. 생활문화 교육기관 까사스쿨이 플로리스트 전문가 과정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9월 3일에는 영국 대표 플로리스트인 제인 패커 과정이 시작되고 9월 9일에는 프랑스의 까뜨린 뮐러 과정이 열립니다. 현지 학교와 동일한 졸업증명서가 주어지는 이번 수업은 까사스쿨 홈페이지와 전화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리버풀FC를 후원하는 스탠다드차타드가 공식 한국 블로그를 열었습니다. 이번 블로그는 스탠다드차타드가 트위터와 싸이월드 미니홈피에 이어 국내에 세 번째로 만든 온라인 소통 채널입니다. 블로그에는 리버풀FC의 경기 소식을 비롯한 다양한 정보가 실릴 예정입니다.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유용한 블로그가 될 것 같네요. 지금까지 뉴스브리프의 미디컴 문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로지텍에서 스테레오 스피커 두 가지가 새로 나왔는데요. 오늘은 그중 Z120을 살펴보겠습니다. 스피커 뒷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USB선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Z120은 USB 전원을 사용하기 때문에 포트만 있으면 어디서든 쓸 수가 있어요. 깜찍한 크기에 케이블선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완소 스피커랍니다. 볼륨과 방향 조절도 한 번에 할 수가 있어요.
USB 스피커 필요하시다면 귀엽고 성능 좋은 로지텍 Z120, 로지텍 Z120 어떠세요?